자, 볼까요? 비범죄화와 다이버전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제 범죄 방지 대책을 위한 전통적인 방식이 형벌입니다. 그런데 이 비범죄화는 가급적이면은 형벌로 다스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우 중요한 어떤 그 대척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범죄 방지 대책에 오히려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대응적인 논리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비범죄화가 뭐냐? 1960년대는 미국에서 저항운동이 많이 발생합니다. 인권운동이 발생하고요. 그런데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낙인이론과 갈등이론이라고 하는 국가의 형벌권이 지나치게 많이 작동을 함으로 해서 그 사회로부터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사회로부터 이렇게 멀어진다는 것이죠. 배제가 되고 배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이론이고, 낙인 이론이. 갈등 이론은 사회 지배계층이 누구냐 이 말이죠. 화이트 칼라 또는 백인 중심, 남성 중심 사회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로 인해서 결국은 벗어나 있는 사람들, 피지배계층들의 저항운동이 이렇게 사회 구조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사회 구조적인 데 대한 인권운동이 발생했던 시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비범죄화가 당시에 시대적 배경을 안고 나타났다, 이렇게 보란 얘기입니다. 주의할 것은요, 비범죄화라고 해서 형사사법 절차상의 특정 범죄에 대한 형사처벌 범위의 축소를 의미하는 것이지 형벌 폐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야, 원래 이제 범죄화, 비범죄화는 뭡니까? 형법에 있는 규정된 범죄를 빼는 것이 비범죄화죠. 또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우리 비범죄화는 조금 더 넓게 보란 얘기예요. 거기에 있는 범죄가 있긴 있는데 처벌을 좀 줄이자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로 비범죄화는 쓰고 있습니다. 절차상으로는. 자, 형법의 보충적 성격과 최후 수단성 원칙에 부합한다. 비범죄화는 가능하면 형법은 최후 수단으로 범죄를 적용을 해야지 아무나 그냥 일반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범죄화 시키지 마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공식적 사회 통제 기능의 부담이 너무 가중돼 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 정책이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것은 다시 말해서 범죄 개념의 상대성을 잘 설명해 주는 견해다. 자, 여러분들 범죄는, 우리가 얘기하는 범죄는 어떤 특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절대 불변의 법칙이 아니라고 그랬죠. 범죄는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가변적이고 상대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죠. 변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범죄화는 그러한 배경 속에서 이루어졌다. 자, 비범죄화는 사실상의 비범죄화와 법률상의 비범죄화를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상은 형법에는 나와 있다. 그대로 있다. 살아있다는 얘기죠. 살아있는데 수사를 하면서 그냥 안 해버리는 거예요. 무혐의 처리해준다거나, 검찰에서 기소 유예를 한다거나 불기소를 한다거나, 또 재판 단계에서도 법원이 절차 중단을 하고 처벌을 하지 않는 것. 분명히 법에는 있다 이 말이죠. 법에는 있는데 이것을 사실상의 비범죄라고 하고, 자, 법률상은 입법에서, 국회에서 법에서 그냥 없애버리는 겁니다. 자, 입법상 법규를 삭제하는 것을 말한다. 또 여러분들 헌법재판소 있죠? 헌법재판소에서 위헌법률 심사를 통해서 그 법률을 위헌이다라고 이렇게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위헌 결정의 방식은 여러 가지죠. 뭐 한정위헌이다, 또는 헌법 불합치하다, 이런 형태, 여러 형태로 얘기를 합니다만, 어쨌건 헌법재판소에서 그 법률을 그냥 차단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효력을 상실시켜버려요. 그런 경우에 법률의 비범죄화, 이렇게 봅니다. 법률 자체가 이제 효력을 상실하게 되니까. 자, 여러분들 사실상의 비범죄와 법률상의 비범죄화. 엄격한 의미에서 좁은 의미로는 입법상의 비범죄화가 비범죄화에 해당되겠죠. 자, 비범죄화 논의 대상입니다. 자, 비영리적 공연 음란죄. 과연 공연 음란이라고 하는 것이, 공연이라는 건 뭐예요? 음란이라는 것이 사회 풍속을 해치는 행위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지금 현재 이제 법으로 규제를 하고 있지만 그 경계가 애매하다 이 말이죠. 문화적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반드시 공익적 차원에서 그런 부분들을 통제를 해야 할 것이냐. 또 음화 판매죄, 사상범죄 이런 것들은 비범죄 논의의 대상이 됩니다. 또 우리가 또 많이 보는 것이 피해자 없는 범죄죠. 성매매. 그거 꼭 처벌해야 하니? 필요에 의해서 한다는데, 자, 서로 주고받는 거 아닙니까? 마리화나 흡연, 경미한 마약 사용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우리는 이제 뭐 미국은 상당 부분 마약이 이렇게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이제 잘 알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사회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일정한 약한 것은 그냥 인정해 줘 버렸다 이 말이죠. 그리고 세금으로라도 통제를 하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뭐 괜찮고 좋아서 해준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 사회가 지금 굉장히 위험수에 지금 가고 있죠. 지금 이 마약 사범들이 향정신성 의약품이라든가 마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나치게 지금 확산 일로에 있다. 자, 낙태죄, 자기결정권이죠. 자기결정권, 단순 도박죄 이런 것들은 비범죄화하지 않느냐, 해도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인빙자 간음죄하고요, 간통죄는 위헌 및 형법 개정으로 폐지되었고요. 낙태죄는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게 지금 위헌 결정을 받았다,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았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위헌은 그래, 혼인빙자 간음죄하고 간통죄는 이것은 그냥 형법으로 다스릴 일이 아니야 라고 해서 위헌 결정을 함으로 해서 그 바로 즉시 위헌 결정을 내리자마자 그 법률이 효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 낙태죄는 헌법 불합치 결정이라는 것은 이것도 위헌 결정이에요. 위헌은 위헌인데 기간을 좀 두고 국회가 이걸 좀 바꿔라 이런 게요. 예, 바꿀 때까지 시간을 주마 라고 하는 결정입니다. 그런데 아직 지금 못 바꾸고 있죠. 왜? 낙태죄를 어느 수준까지 불법으로 볼 것이냐. 무조건 다 인정할 수는 없잖아요. 무조건 위헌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좀 위헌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긴 했지만 국회에서 너희들이 알아서 다시 한번 좀 판단해달라 이런 요청이거든요. 어쨌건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비범죄화가 되고 있다. 자, 상대적으로 이제 신범죄화죠. 신범죄화. 자, 산업화, 도시화 등 사회 구조의 변화에 따라 종래 예상치 못했던 행위에 대해서 형법이 관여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자, 환경범죄, 교통범죄, 경제, 컴퓨터범죄 이런 것들이 신범죄화죠. 그렇게. 뭐 진화적 범죄라는 말도 있어요. 사상이나 윤리상 비난할 행동은 아니지만 시대적 상황에 의해서 범죄로 규정된 것을 우리는 진화적 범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정치, 경제, 종교, 확신범 등 뭐 사실은 신범죄하고 유사한 개념이죠. 예, 이 정도로 봐두시죠.